네.
자, 오늘 뭐 하고 놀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레일로 같이 놀 거예요. 레일. 큰 차들이랑요. 작은 차들, 더 조그만 차들이요. 더 조그만 걸, 더 조그만 차랑요. 더 조그만 차랑. 더 조그만 거랑, 더 조그만 거랑요. 더 큰 조그만 거. 이제요.
오늘 그렇게 놀 거예요?
이제 그만이야.
인터뷰 오늘 그만할까요?
네.
그럼 놀러 갈까요?
네.
화이팅 한번 할까요?
화이팅!
고고고!
고고고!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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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